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전교육지도사는 이제 우리가 아까 영역이 생활방역, 네. 네. 자, 안전교육지도사 교육은 안전에 대한 얘기를 잘 못해서 써있죠? 생활방역 관리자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방역, 전염병, 보건 영역에서의 전염병 영역을 다룬다라는 걸 표시한 거고요. 그 중후부처는 행정안전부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후원은 한국사회공헌 일자리운동본부, 그 다음에 주체는 한국안전방역협회고요. 나와 있죠? 그 다음에 교육은 사단법인 특판사업부, 전쪽, 중소기업 협동조합 특판사업부로 되어 있고, 주관은 사단법인 전국 중소상공인협회, 우리 아까 본부장님께서 본부장을 맡고 계셔요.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죠. 이거 사명감 가지고 지금 일하시는 거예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자, 안전학개론 생활방역. 우리가 교재 내용이 이런 내용이 들어간다는 걸 말씀드려요. 안전학. 여기도 안전생활방역에 관한 거, 사고예방, 교수법. 여러분 교육지도사니까 교수법에 대한 것도 좀 다루거든요. 자, 안전교육지도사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안전교육에 대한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각종 재난, 안전사고, 응급상황에 적절히 그 다음에
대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지도하는
여기서 안전 무슨 안전? 보건안전, 감염병, 자살예방, 심폐소생술. 자, 안전교육 전문 지식. 지식 세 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개론, 방역, 예방, 교수법입니다. 자, 한국안전방역협회에서의 안전교육 지도사 과정은 뭘 중심으로? 방역, 교통이 아닙니다. 식품이 아니에요. 무슨 중심? 생활방역. 왜? 감염병 대응하는 거니까. 생활방역 안전교육인 거예요. 재난재해는 좀 넘어가고요. 자, 재해 구분은 네 가지 재해, 자연재해, 시설재해, 사회적재해, 건강재해가 있죠. 재해를 구분하세요. 다음 중 재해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은 좀 문제가 나올 수 있거든요. 자연적, 천재적인 자연재해, 그 다음에 시설, 시설에서 미숙한 거에 있어서 오는 재해, 그 다음에 사회적 재해, 사람들의 숫자에 의해서, 건강재해, 건강에 관한 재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다 배웠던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이것도 뭐 일자리, 뭐 후원금 이런 얘기 같아요.
자, 대표적 사회적 일자리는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그 다음에 소방관리사, 안전교육지도사, 그다음 방역관리사, 예방관리사, 학교생활방역관리사. 다음 주에 이제 저희가 학교생활방역관리사 자격을 이제 나온다고 지금 통보를 받았는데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생활방역관리사가 나오면은 학교 전담요원을 금년에 6만 1,000명을 뽑는답니다. 몇 명?
6만 1,000명.
학교 쪽에 방역요원으로 6만 1,000명을 뽑는다고 나와 있어요, 지금 인터넷에. 그래서 요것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활발하게 요것을 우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폭력 상담사, 성폭력, 놀이치료사. 놀이치료사가 이제 요양시설이 많이 만들어지면서 그 작업치료, 놀이치료 쪽으로 상당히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민간 자격으로 저희가 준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생활방역 전담 관리자 코치 과정, 좀 수준 있는 이제 과정을 우리가 좀 만들어서 코치할 수 있는 과정, 간병 호스피스 수료 과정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요건 아까 생활방역 사회적 재난 신청 방역이고요. 일반적으로 안전 종류를 교통, 식품, 환경, 국가안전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환경안전 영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안전은. 환경안전 영역 가운데 보건 영역에 들어가는 겁니다. 넘기고. 자, 아까 이야기했던 후크라고 하는, 레벤후크라고 하는 사람이 뭘 만들었다고요? 현미경을 만들어서 빗물, 침, 흙을 관찰하고 세포를 관찰하다가 1613년경에 발견했어요. 그래, 그 뒤로 무슨 시대가 왔다고요? 해충 시대가 왔다. 그 다음에 바이러스 시대가 오고 광학 현미경 시대. 여러분 넘겨가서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쭉 한번 비교하시면 되고, 요게 이제 시험 문제에 나와 있는 문제인데 다음 중 재해 결과가 아닌 것은 하는 문제가 나올 수 있죠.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일상이 불안정해지고 시민의 생명과 재산이 발생하며 사회 기반의 구조적, 기능적 상실로 불편함과 가중되고, 그 다음에
의대인의 건강 전반을 위협받으며 정부와 시민 그리고 시민과 시민 사이의 신뢰감 등으로 인하여 사회
예. 그 다음에 무슨 통합이? 가능해져요? 불가능해지죠. 그 다음에 계층 간의 분열이 초래돼요.
간의
그 다음에
따라서 시민 생활의 안정기관은 시민 복지의 대처가 흔들리게 된다.
시험 문제거든요. 다음 중 제 결과가 아닌 것은 이런 유형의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온다고요. 안전은 뭐죠? 인류의 해를 주는 모든 재난과 재해를 대비하는 모든 활동을 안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 재해, 재앙은 뭐죠? 재해와 재난은 원인과 결과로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넘깁시다. 넘기고요. 안전학. 각종 재해를 예측하여 예방 대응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겠죠. 또 경감시키고 완화하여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구조적이고 그 다음에 비구조적인 활동을 안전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학문적으로 정의한 거예요.
자, 이거 그냥 넘겨도 되고. 자, 방역 이해, 감염병 이해, 방역 소독 실무, 전염병 이해, 바이러스 이해. 이거 다 배운 겁니다. 한번 쭉 보는 거예요. 방역 이해. 방역이 뭔가? 자, 이거 가로놓기 문제형으로 많이 나오죠. 감염병의 유행을 방지하고, 그 다음에 예상되는 전염병이 뭐죠? 침입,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1번이 뭐냐면 전염병의 감염원, 감염 경로, 감염 매체 등에 대하여 실행하는 모든 방법이라고 정의한다. 자, 전염병을 만들어가는 3대 요소가 감염원, 이게 감염원입니다. 자, 전염병 감염원 1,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염의 경로, 세 번째 감염, 이건 숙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른 색으로. 이것이 세 가지 주요인이라는 거죠. 이것을 실행하는 모든 방법을 정의하는 것을 방역이라고 이야기해요. 자, 이건 용어 이야기 넘어가도 되겠습니다. 소독은 독을 없애는 거고요. 방제는 아까 이야기했죠. 해충. 예. 자, 방역 대상 배웠죠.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리케차, 스피로헤타 5가지인데, 리케차는 리케차라는 학자에 의해서 진드기나 그 영역에서 발생되는 발진열이라고 한 거예요. 요 영역이고, 스피로헤타는 성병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스피로헤타는요, 누가 저것을 이야기했냐면 일본의 노구치 히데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따라서 노구치 히데오. 일본 사람, 이 의사가 이 성병을 이야기한 거예요. 성병을 발견한 거예요. 매독. 그래서 그 스피로헤타는 그 영역인데, 안타까운 것은 노구치 히데오라고 하는 사람이 일본에서 아주 유명한 사람이에요. 일본의 엔화에 보면 노구치 히데오라고 하는 인물이 꼭 들어가 있다고 그래요. 우리 엔화에 그렇게 들어갈 정도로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렇잖아요. 매독, 이 성병을 발견한 사람이니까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안타깝게 50대에 몇 대?
50대.
아프리카에 가서 열병으로 돌아가셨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의사도 장사도 없다. 뭐라고요? 의사라고 다 완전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코로나19 같은 경우는 중국의 이원량이라고 하는 의사는요, 전염돼가지고 죽었대야. 뭐라고요?
전염돼서 죽었디야.
감염병에 죽은 거예요. 자기가 발견한 코로나19 발견한 노구치 히데오가 그랬다고요. 매독을 발견했으면 대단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말라리아에 물려가지고 죽었어. 자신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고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라는 이야기는 아니고 우리가 잘 마스크 쓰고 손 씻기 잘하고 이 수칙만 잘 지키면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바이러스에는 크게 두 가지 이야기했죠? 이건 뭐 넘어가도 되겠죠? 이거 충분히 이해됐죠? 네. 바이러스 최초 발견자 이바노프스키 아까 러시아 사람 이야기했잖아요. 1892년입니다. 담배 모자이크병을 발견한 사람인데요. 그래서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죠. 그래서 러시아 사람치고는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아니었으면 우리 바이러스 몰랐어요. 다 뭘로 알았다? 세균으로 알았다. 세균이 발견 안 됐으면 우리가 뭘로 알았다? 해충밖에 몰랐다. 이 현미경의 발견은요, 위대한 발견입니다. 정말 박수 쳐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몰라서 그렇지. 아, 내가 발견한 건 아니고요. 자, 코로나, 오미크론은 이건 변이니까 그냥 넘어가고, 이것은 여러분 매스컴에 다 나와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코로나는 이제 상기도라고 하기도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상기도는 오미크론이고, 그 다음에 코로나는 하기도예요. 폐를 친단 말이에요. 하기도. 코로나는 우리의 폐를 쳐요. 폐 수치로 들어와가지고 바이러스가 폐를 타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오미크론은 약간 떨어지죠. 상기도예요. 기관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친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지금 좀 약화가 됐죠. 그죠? 코로나 상기도에서 하기도로 올라갔습니다. 그 이야기입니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기본적인 것은 그냥 넘어갑시다. 자, 요거 중요하네. 요것이 이제 시험에 나온단 말이에요. 우리가 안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수칙입니다. 수칙. 요거 하나만 잘 지키면 되는 거예요. 이 기본적인 수칙을 못 지켜가지고 다 죽는 거예요. 의사도. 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방역, 옷장, 모자, 앞치마, 마스크. 자, 토시가 뭡니까? 네, 팔에 그 다음에 고무장갑.
장갑을
기본으로 착용하셔야 됩니다. 중세 때는요, 다 뒤집어 썼다고요. 중세 때 이 페스트가 오고 콜레라 올 때는요, 다 뒤집어 써, 전신을. 근데 우리는 너무 쉽게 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요. 가만히 보면 안타까워요. 그 다음에 2번 시작.
방역병은 가급적 전체를 가장 자주 약품과 접하는 팔과
병은 감싸고 손 부분을 토시 감싸주는 게 좋아요, 안 좋아요?
옷이 장갑
좋아요. 세 번째, 방역약품은 살목이나 분무기 등에 담아서 주변에 뿌리고 뭘로? 자, 마른 행주예요. 마른 행주. 그 다음에 방역약품은 뭐 희석하여 따라서. 그 다음에 마스크는
화학 제품이기 때문에 KF 반치, KF94를
마스크를 잘 써야 되는 거예요. 마스크를 썼는데 바이러스 걸렸대. 왜? 가짜 마스크를 썼거든요. 비매품을 썼거든요. 마스크가 참 중요합니다. KF도 써야 되는 거예요. 물어보세요. 당신 KF입니까? 가짜입니까? 시작.
KF입니다.
테니스니까 같이.
진짜요? 진짜 쓰신 거예요? 그 다음에 약품이 소량이라도 피부에 닿으면 두드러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약품 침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고 전신을 감싸고 여러분이 약품을 잘 다뤄야 됩니다. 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식초산 계열은 괜찮다. 그래도 양호하다. 자살합니다. 자, 감염이에요. 감염. 자, 감염 종류입니다. 요거 시험에 나오는 문제예요. 자, 10가지 감염 종류가 있어요. 감염 통로, 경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기로 감염할 수 있겠죠? 비말 감염이 되니까 비말이 뭐죠? 예, 침이요. 그 다음에 음식으로 올 수 있겠죠? 분변이 뭡니까? 대변. 성접촉. 그 문제죠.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런 코로나 시대 때는 절대 성관계를 있으면 절제하라는 거예요. 절제하라는 거예요. 성관계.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구강, 입으로. 벡터는 매개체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직접 접촉에 의한 감염은 직접 접촉이죠. 수직 감염은 어머니와 자식, 산모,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감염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10번째는 뭐죠? 병원에서 의사도 실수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의사도 죽는다. 의사도 죽어요. 이거 좀 넘겨도 되고, 이거 일반 상식 그냥 넘어갈게요. 첫째 뭐 이런 것들은 뭐 다 아는 내용이니까요. 자, 이거 나왔죠? 자, 방역 소독 방법의 종류, 대응 방법이죠. 배웠죠? 첫째 뭐죠? 물리적. 두 번째는요?
물리적 방법, 화학적 방법, 생물학적 방법, 영적인 방법.
세 번째는? 네 번째는? 다섯 번째. 이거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문제잖아요. 다음 중 방역 소독 방법의 종류가 아닌 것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다섯 가지 방법을 잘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리적 방법 다 나와 있으니까 읽으시면 됩니다. 그냥 넘어갑시다. 과학적인 방법, 화학약품으로 먹이사슬 천적을 이용하는 방법, 심리적 정신치유와 회복을 통해서 심리적인 안정을 얻는 방법이에요. 그다음에 영적인 방법, 신과의 관계 속에서 영적인 문제, 제 문제를 해결해가는 방법, 치유와 회복을 통해서 blessing이라고 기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하면 회복한다고 그랬으니까 이런 영적인 방역이 있다라는 걸 아시면 되는 거예요. 장비는 이렇게 나와 있고요. 방역소독 장비, 소밀입자, 그래서 살포기가 있고 수동식 분무기가 있고 휴대용 연막 소독기가 있고 방호복 완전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방호복이 있습니다. 자, 화학장비. 이게 프리가드 방역기라고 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은 우리 이제 본부장님한테 말씀하시면은 아주 저비용으로 구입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방역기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무인 공간입니다. 사람이 없어도 돼요. 그 다음에 초미립으로 나가는 분사 방식이고, 무화식이라고 하는 건 연기예요. 연기, 이렇게 연기처럼 안개처럼 이렇게 나가는 거. 그 다음에 다중시설 자유롭게 바퀴가 달려있어요. 여행용 가방처럼. 그래서 얼마든지 가지고 다니면서 이동하면서 방역을 해줄 수 있는 방역기예요. 그래서 사회적으로 공헌하고 기여할 수 있는 방역기예요. 그래서 이 방역기를 가장 먼저 제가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방역기가 있어야 또 방역을 할 수 있겠죠? 어떤 사람 요거 하나 가지고 프리랜서처럼 뛰는 사람이 있어요. 왜? 각 공간 방역에서 시설에서 방역을 해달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제 안전교육지도사가 되면은 5가지 영역에서 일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전담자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전담자가 될 수 있다. 두 번째, 강사가 될 수 있다. 세 번째, 5인 이상 작업장에서 안전교육을 할 수 있는 강사 자격이 된다. 여러분 이 자격을 취득하게 됩니다. 5인 이상 작업장에서 1년에 2번씩 안전교육을 하게 되는데 그때 여러분들이 강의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해가 되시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독 사업도 방역 사업도 할 수 있고, 네? 다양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고, 또 프리랜서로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또 고정사업이 아니라 방역기 하나만 있어도 사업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요, 저희 집에 이제 제 아내가 해충을 가장 무서워해요. 뭘 무서워한다고?
해충.
여자들은 그게 있는가 봐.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전화가 왔어. 여보, 그래서 왜 빨리 오래요. 그래서 뭐가 오긴 온 도둑이 왔나? 하고 이제 우리 직원 하나 데리고 갔어요. 가서 보니까 진짜 도둑이 온 것 같더라고. 양손에 칼을 들고 있더라고. 식칼을. 부엌 칼을 들고 있어요. 그래서 도둑이 왔나? 어디야? 했더니 도둑이 아니라 밑에를 보래. 그래서 밑에 봤더니 신문지에 뭐 가려진 게 있네. 그 열어봤더니 바퀴벌레야.
<laughs>
아니, 바퀴벌레를 그렇게 무서워하네. 무서워요?
지가 무서워.
아니, 제가 식칼을 가지고 바퀴벌레가 왔다고 나를 부른 사람 어디 있어. 그래가지고 하도 그냥 무섭다고 그래서 이번에 이사했습니다. 아파트로. 아니, 박수를 치지 마세요.
저런 기계는 얼마씩이에요?
네?
저런 기계는 얼마씩 하는 거예요?
가만있어. 내가 무슨 이야기 하다가 거꾸로 가네.
뭔 이야기?
방역기계 추천하라고.
네. 그래서 이 장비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해충 때문에 보통 지금 그 방역 회사들이 많이 생겼잖아요. 요즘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회사가 세이코라고 하는 회사예요. 세이코. 원래 그 세이코는 해충 방지 회사였어요. 그 해충만 이제 커버해주는. 근데 코로나가 온 뒤로 방역을 돌렸어. 수억을, 수십억을, 수백억을 벌었어요. 세이코에서. 이거 해가지고. 그런데 우리가 해충 때문에 이제 집사람이 어려우니까 불렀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왔는데 한 5분간 그냥 뿌려주고 그냥 가버리더라고. 그리고 얼마 달라고 그래요? 30만 원 달라고 그래요. 얼마? 진짜 화가 나더라고요. 5분 딱 뿌려주고 그냥 30만 원 달래. 그래서 하지 말라고 그랬어. 내가 하겠다고. 내가 안전관리 지도사잖아. 저거 가지고 뿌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거 한번 가지고 뿌리면 30만 원 버는 거예요. 대답 안 하시고. 그래서 프리랜서로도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아요. 알아요.
기여하면서. 왜? 보통 일반 우리 사회복지시설 같은 경우는요, 1년에 2번 방역을 하게 돼 있습니다. 방역을. 그 돈을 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자격증을 가지고 우리가 하면 돼. 우리가 필증도 띄워주니까. 그러면 내가 스스로 하니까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만약 프리랜서로 만약 이 분야에서 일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공간방에 한 100군데만 거래처 확보하면요, 여러분 생활이 안정이 됩니다, 안 됩니까?
됩니다.
진짜요? 하실래요? 네.
네.
아, 하신다잖아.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해요. 이 방역기 하나만 들고도 생활이 된다니까요. 네? 아, 100군데만 거래처 하면 돼. 10만 원씩만 받아도 되잖아요. 다 가르쳐준대요. 돈 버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얼마냐고요?
달라요.
이게 싸요. 그 본부장님하고 협의해봐. 하여튼 시세보다 훨씬 싸게 줘요. 그래서 이 방역기가 이동식으로 마음껏 자유자재로 뿌릴 수 있고 돈 버는 기계예요, 보니까. 왜? 방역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30만 원 주고 한다니까요. 그리고 지금 여관이나 이런 모텔 같은 경우도 1년에 보통 몇 해 하도록 돼 있습니다. 방역을. 맞아요, 맞아요. 아, 대답 크게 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잘 모르시는가 봐. 하게 돼 있다니까요. 이 분야에서도 여러분들이 사회적 일자리로 자, 프리랜서로도 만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면 되잖아요. 못할 게 뭐 있습니까? 예? 옛날에 아이스케이크 그 통 가지고도 돈 벌었는데. 그랬죠?
맞습니다.
자, 화학소독 조절 시험에 나오는 문제는 농도 따라 농도, 시간, 온도, 동시온이라고 딱 외우시면 좋잖아요. 농도가 중요하고 온도, 시간이 중요하다. 화학소독 주 영향을 주는 것이다.
자, 복장 한번 보세요. 자, 옆 사람 불량한 복장과 안전한 복장 어떻습니까? 완전 차이가 나죠? 이런 슬리퍼, 맨손, 흡연 문제예요. 안전보호구, 보호복, 장갑, 앞치마, 보호장갑, 안전한 복장입니다. 자, 전염병의 3요소 아주 가장 중요한 얘기죠. 감염원, 그 다음에 뭐죠? 경로, 그 다음에 감염 개체, 호스트, 숙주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대응 방법 했죠? 이런 방법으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 중복된 내용이 있어서 자, 환경 재난 대해서 10가지 영역이 있습니다. 환경. 우리가 아까 환경 영역이라고 했잖아요. 환경 안전이라고 했잖아요. 그거 환경 영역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따라서 지진, 태풍, 폭풍, 폭설, 홍수, 산불, 테러, 폭동, 위험물질.
지진, 태풍, 테러, 위협 감염병,
그다음 뭐가 들어가요? 감염병. 그래서 환경 영역에 들어가는 거예요. 학교 안전, 보건 안전 쭉 나오면서 환경 안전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감염병은 환경 영역에 들어가는 안전입니다. 자, 역학조사가 중요하죠. 기술역학 분석력 중간에 있는 보세요. 기술역학은 감염병 발생 분포와 유행 경향을 가리키는 기술을 기술역학이라고 해요. 답이 써있네, 여기. 그죠? 유행 경향을 가리키는 기술역학이라고 합니다. 원인을 규명하고 예방 대책을 수립하는 무슨 역학? 분석역. 분석역. 무슨 역학? 분석역학이 중요하다는 말이에요. 감염병에서 이 역학조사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이야기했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공간의 그 방역 일지, 이동 경로 이런 것들을 잘 우리가 체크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완전히 이게 없어졌는데 초기에는 다 강화가 돼서 그걸 기준으로 해서 역학을 조사하게 되거든요. 자, 역학의 4대 현상이 있습니다. 네 가지. 다음 중 역학의 4대 현상이 아닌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올 수 있잖아요. 시간적 현상, 사회적 현상, 지리적 현상, 생물학적 현상, 네 가지 현상이 있다는 거예요.
시간적, 사회적, 지리적,
시간적 것은 유행, 계절, 계절에 따라 다르잖아요. 자, 여러분, 세균과 바이러스. 세균 언제? 계절상 언제 오죠? 세균.
여름.
여름이죠. 콜레라 여름. 바이러스는요? 호흡기니까.
겨울.
가을, 겨울. 이러면 된단 말이에요. 시간적, 사회적, 인구 과밀로 인해서. 제가 이제 아산 천안에서 사는데요. 그 전번에 서울에서 그 감염 확산이 돼가지고 다 사람들이 어디로 오냐면 천안으로 오더라고요. 천안. 전철 타고 와서 식사를 천안에 와서 해요. 그래가지고 천안이 감염 제2원지가 돼버렸어요.
서울 사람 다 내려와가지고 인구 밀도로 인해서 사회적 현상, 그 다음에 지리적 현상, 풍토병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생물학적 현상, 성별, 인종, 연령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역학의 몇 대 현상? 또 다음 나올 수 있잖아요. 다음 역학의 4대 현상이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잖아요. 시간적, 사회적, 지리적, 생물학. 화학적인 건 없습니다. 네, 이거 들으시면 좋겠어요. 자, 안전교육의 목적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시죠. 중요한 겁니다. 시작. 안전교육의 목적은
인간의 필요성을 바탕으로 일상생활에서 개인과 집단의 안전에 필요한
지식, 기능, 태도 등을 이해하고 자신과 타인의 생명을 존중하는
열린 환경에서 안전생활의 욕구를 충족할 수 있도록
이게 안전교육의 목적입니다. 그 다음에 안전지도사의 사명입니다. 사명 한번 읽어볼래요? 시작.
새로운 정보를
새로운 정보를 알려줘야 되고, 그 다음에 명확하게 설명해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배움에 대한 경험을 믿음과 생각하는 방법을
깨워주고, 그 다음에 다시 생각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수업에 임하는 열정과 동기를
여러분들 이걸 사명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게 정말 사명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자꾸 막 큰 소리를 열정으로 하니까 왜 이렇게 소리 지르라고 하는데 저는 이게 사명으로 하고 있어요. 왜? 내가 죽다 살아났기 때문에. 제가 내용으로 그대로 방치했으면 저는 죽었습니다. 오늘 여기 못 왔습니다. 아시요? 여기 못 왔습니다.
네.
대답 안 하시죠? 제가 여기 못 왔다니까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살아가지고 여기 와서 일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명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자, 발병설 이야기했죠? 종교설, 신본설. 2번 뭐죠? 열자기. 그 다음 세 번째는 장기설. 배웠죠? 히포크라테스. 네 번째, 접촉. 이거 아리스토텔레스가 이야기한 겁니다. 다섯 번째는 미생물 전염설. 현미경을 통해서 미생물을 봤단 말입니다. 미생물이 전염됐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렸죠. 종교설하고 그다음 뭐죠? 장기설, 먼지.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베스트셀러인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신벌설도 맞다. 또 장기설도 맞다. 통합적으로 봐야 됩니다. 모든 설 배경을. 이해가 됩니까? 하나만 봐서는 모르는 거예요. 넘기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고 예방도 우리 영역이 조금 벌어지니까 여러분 교과서로 보시면 됩니다. 이 영역은 이제 그 다음에 뭘 보시냐면은 교수, 여러분들이 앞으로 교육 지도자가 되니까 교수가 되지 않습니까? 교육의 필요성 이런 걸 좀 이야기했는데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죠. 여러분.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죠. 교육의 필요성을 이야기하죠. 한번 읽어볼래요? 1, 시작. 시민의 안전을 지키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고에 대한 예측과 예방.
사고에 대한 예측과 예방을 전문적 예방으로
그 다음에 숙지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개인의 생명과 재산의 보호,
재산 보호 안전을. 그 다음에
안전생활의 즐거움,
안전은 정말 즐거움과 기쁨입니다. 안전할 때. 여러분, 메슬로가, 미국의 유명한 심리학자 메슬로가 5가지 단계를 이야기했다고요. 그 욕구 중에 첫 번째 단계가 생리적인 욕구예요. 따라해 봅시다. 생리적인 욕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안전의 욕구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소속의 욕구고요. 네 번째가 존경의 욕구고, 다섯 번째가 자아실현입니다. 두 번째가 안전의 욕구입니다. 안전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안전해야 돼요. 오늘 이 시설 와서 보니까 어때요? 네? 깨끗하죠? 안전하죠? 대한민국의 최고 시설입니다, 여기가. 네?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전생활 욕구를 충족시켜주는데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교육의 특징입니다. 이것은 뭐 성인교육생들의 특징, 학습에 대한 욕구가 크죠? 여러분 욕구가 크죠? 참여도가 높죠?
네.
네, 그리고 사람에 대한 자부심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있습니다.
서로의 다름 인정합니까? 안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인정하죠. 그 다음에 학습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수업 환경 요인, 벽에 많거나 어둡거나 의자가 불편하거나 공간이 협소하거나 학습자의 관계 요인, 교사 및 학습자 사이의 갈등, 그 다음에 새로운 지식과 예측 차이와 거부감, 새 지식으로 도피하려는 태도, 학습에 대한 불안감, 이런 것들이 학습 방해 요인이라는 거예요. 넘기시고, 그 다음에